Terminal isang exit.
어머, 이거 진짜.
어떻게 맞지?
이 동네도 알라딘 유명한가 봐.
Manatili sa kanan patungong Terminal isang exit.
스즈키. 이 차도 수동이네.
Pagkaraan ng 700 metro, kumaliwa sa 194 NAIA Road West.
낮에 공항 온 건 처음이라서 어색해.
응, 응, 응. 그런가? 지난번에 왔을 때 다 우리 다 밤이었어?
아, 처음에 왔을 땐 아침이었는데 이런 구조는 아니었고.
아, 아, 아. 이거보다 훨씬 더 아침이었나 우리?
어,
이보다 더 지금 몇 시 타야?
새벽 타고 이거 아직 아침에 9시에 떨어지는 그런.
아, 여기 9시에 도착했었어요.
새벽에 몇 시? 그런 비행기도 있어?
아, 2시 막 이러고.
아, 2시 비행기?
아, 그런 거.
Pagkaraan ng 300 metro, kumaliwa.
아니, 2시 비행기가 오히려 낫지 않냐?
어, 근데 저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날 아무것도
아니 근데 피곤하잖아요.
아,
못했어요.
그냥 낮 비행기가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비행기 안에서 잠 자기도
음,
지훈아, 이게 지금 일본 차냐?
불편하고. 예, 스즈키. 그 오토바이 만드는 데 있잖아요.
어.
근데 거기는 도요타하고 닛산하고 플랫폼 개발해서 차를 같이 만들어요.
음.
그냥 거기는.
어.
똑같은 차를 다 같이 만들어요. 저 앞에 차가 도요타,
여기도 뭐, 차 저거 파는 거.
아, 두들기면 열으시면 안 돼요.
저 도요타 비오스, 도요타 비오스.
어.
저게 이제 그 엑센트 같은 차예요. 도요타에서.
아, 이건 도요타네?
예, 예.
어? 여기 뭐 길에서 뭘 판다?
예. 어. 일단 쳐다보지 마세요. 관심을 주면 안 돼. 관심을 주면 계속 들러붙어.
차라리 이건 나은데 구걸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애 데리고 와서 구걸하는 사람들도 있고.
구걸하는 것은 어디든지 있어, 동남아 가면.
저 차 좀 봐라, 오른쪽에.
저거, 이거 지프니라 그러지, 지프니.
이건 뭐야? 시내?
이게 원래는 옛날에 2차 대전 때 트럭 놓고 간 걸 개조해가지고 이제 운송수단 쓰는 거예요.
응. 아,
150페소에 아마 데려다 줄 거예요.
저거 그러니까 현지인들이 쓰는 저런 거, 아니, 1,500원 아니지.
1,500원?
150페소면
아니야, 난
저건 일종의
3,000원인데.
얼마야? 750원?
관광차야?
근데 아니, 3,000원인데.
3,000원?
근데 아니, 현지인들 타는 운송수단이라니까.
지훈아, 저건 일종의 관광차야?
그러니까
현지인들 저거,
미니 봉고 같은.
싸가지고 이게 노선이 마을버스 같이 노선이 있어요.
아, 마을버스.
이렇게 들고 있어봐.
어, 마을버스라면 이제 저게 이해가 간다.
들고 찍고 있어봐. 응.
이해가 간다. 마을버스라면.
그렇구나. 신기하다, 진짜.
여보, 해외여행 오신, 처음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응.
좋아요.
<laughs>
일단 호텔 가야 좋지. 이제 지금까지 고생이고 약간.
이제 호텔 가서 짐을 풀고 있으면 아주 해외여행을 자주 오고 싶은 생각이 들을 겁니다.
응. 좋을 것이야.
오승균 씨의 처음 해외를 밟은 겁니다.
저런 차가 몇 대 있다.
자,
Kumaliwa sa
여러 대다.
네, 되게 많아요.
194 NAIA Road West.
그러니까 되게 곳곳으로도
음,
필리핀이라고 알랑가 몰라.
가고.
<laughs> 여기는
근데 매연이
얼마 팁 줘?
응?
심해서 타면 좀
음,
여기 또 팁 줘?
힘들어요.
팁 문화야?
아, 아니, 뭐, 그지. 그건 문화가 있는데,
이 옆에 있는 것도 택시예요.
응.
근데 봐서
아버님 저 흰 차?
Pagkaraan ng
이게
이런 것도
1.1 kilometro,
사람이 딱딱하고 괜찮으면 주고 아니면 안 주고
택시고요.
kumanan sa 61 Roxas Boulevard North.
하는데 사람이 좀 딱딱한 것 같아서 그럴 때 또 주는 게 또 이 나라 문화니까 또.
오케이. 그러지, 그러지. 응.
이 나라 문화라기보단 미국, 여긴 미국 집에였었으니까.
여기는 저기 달러 돈으로 안 주고 여기 나라 돈으로 줘?
예. 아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보통 다 달러로 갖고 와요, 여기 환전할 때.
음. 너 달러로 바꿨어?
예, 예.
아까 그거 달러야?
아니, 현지 돈도 있어요.
현지 돈이지?
그것도 있고. 옛날에 왔을 때 바꿔놓은 거 그냥 갖고 있는 거죠.
음. 아.
저런 차가 많다.
뭐가요? 아, 저거? 아, 이게 현지 운송수단이라니까, 이게?
어. 야, 차가 저런 차가 있어, 어떻게.
이게 뭐 마을버스 같은 거니까 많지.
아니, 저게 그 2차 대전 때 쓰던 그냥 트럭들 그 frame body 그거 허리 늘려가 쓰는 거예요.
아니, 근데 오래돼서 없어질 때도 되지 않았나?
그렇지 뭐 그냥.
저거 사진 찍는 거 괜찮지?
응, 응. 여기서부터는 다 괜찮아요.
<laughs> 당신은 운송수단 그런 게 궁금하구나.
어, 그렇지.
어.
아니, 현지 문화지 이런 게 다.
야, 우리 진아빠는 그런 거 관심 있구나.
어, 원래 그런 거 있잖아.
음.
아버님 아까 비행기에서도 그 뭐지 그 모터 계속 보시고 관심 있으시니까.
음.
여기 오면 한국에서 못 보는 차 많이 봐요.
음,
예.
외국 차들.
저 앞에는 도요타
오지도 비슷해요.
아, 그래?
코롤라. 저게 아반떼예요, 저게.
아,
아반떼급.
신기한 차 보려고 그러고.
그러네.
저 코롤라 저게 전 세계에서 단일로 제일 많이 팔린 게 저 코롤라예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아반떼가 3등인가 그래.
음.
여기는 웬만한 동남아는 다 일본 차예요, 다 일본 차. 일본이 다 장악했지.
맞아. 일본 차가 많아.
응.
혼다.
응, 응.
<laughs>
아, 이제 차가 많구나, 그래도.
그럼요. 일본이 다 장악했지.
일본 차, 일본 차.
오, 야.
서비스 네트워크도 마찬가지고. 저거 오토바이 저것도. 이봐, 건물도 다 썩어가지고 이거.
그래.
여기가 수도인데 나름.
옛날 70년대, 우리나라 70년대로.
응, 응.
판자촌이 많네, 판자촌.
응. 개발된 데만 개발되고 안 된 데는 개판이요.
필리핀 사람 살기는 좋은 나라인데.
왜 좋은 나라예요?
아, 뭐, 따숩고 과일 많고. <laughs>
과일 진짜 싸지.
좋은 나라, 우리나라요. <laughs> 사시사철 있고.
Elementary school.
Pagkaraan ng 300 metro, kumanan sa 61 Roxas Boulevard North.
이 사람들 막 껴앉았네.
저것도 뭐 버스인가?
아니, 이거 택시잖아.
응. 근데 뭐 옆으로 앉았어 사람들.
그니.
아, 이건 택시라고 돼 있다.
정말 난린데 저기는 안 해봐.
저기 있네? 변, 왜 등.
어, 저거 다 비오스네. 도요타 비오스.
응?
다 도요타 비오스라고. 엑센트야 엑센트.
음,
나도 스마트 쓰고 있네.
택시는 위에가 있네, 있기는.
어허.
저거 등이.
응?
위에 등이 있어. 택시.
응, 응. 쟤는 있네. 근데 여기선 저런 것도 믿을 게 못 돼가지고.
음.
길에서 택시 잡아서 타는 건 진짜 안 해야 돼.
저런 거.
필리핀 자체 자동차 공장은 없나?
위험해?
너무 위험.
없죠. 아, 위험, 그치, 위험할 수도 있고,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복불복이죠, 복불복. <laughs>
괜히 더 돌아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상한 쇼핑센터에 들어가지고 해, 뭐 이럴 수도 있고, 뭐.
바가지 씌우는 거.
자동차 공장이 없다고? 자체 나오는 자동차가?
없죠. 여기 얘네들 산업 기반이 뭐가 있어. 자국 자동차 브랜드를 가진 나라가 몇 나라 없어요.
아, 그래요?
그죠? 뭐 있어. 유럽에서도 자국 자동차 브랜드 없는 나라가 태반인데.
그래요?
응.
우리나라 쬐깐 나라인데도 대단한 나라야. <laughs> 이게 여보, 우리, 이게 해외여행을 하다 보면 우리나라가 참 대단한 나라야. <laughs>
맞아.
쬐까는 것 에 비하면은 크지는 않았잖아.
워터 스테이션.
아, 뭐, 워터 스테이션이라 그래, 얘네는? 뭐,
물 파는 데인가 봐.
더 더러.
리필하는데 뭐 얼마고.
어, 스테이션이래.
정을 받아서 파나 봐.
그러니까 뭐 물통에 물 담아주네요, 저기.
그러니까
정수된 물이겠.
음.
먹는 물. 아, 맞아.
아이고
수돗물 드시면 별로 안 좋아요.
아, 쏨을 먹을 일 없지.
<laughs> 아니,
뭐, 호텔에 있는 호텔 물.
물 사서 먹어야지.
응, 응.
거의 외국 나오면 물 사서 먹잖아.
세부처럼 양치할 때,
아, 여기 물은 괜찮았잖아.
어, 그래. 그치.
응, 응, 응. 영어가 공용어 중에 들어가 있긴 해요. 영어를 어느 정도 해요, 다.
아니,
대학생쯤 되면 영어를 다 하고.
아니, 그래도 자기 자국 글씨가 별로 없는 것 같아.
공동어가 아니야?
글씨가 어떻게 돼 있는가도 모르지만.
어, 아니요. 자국 글씨는 없어요.
어?
자국 언어 있는데 자국 글씨는 없어요. 따갈로그라고 뭐 여기도 나라 말이 되게 섬마다 말이 다 달라요, 여기는.
그러면 그런 영어로 쓰고 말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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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대체로는 한 뭐 좀 교육을 받은 애들은 다 영어 써요, 그냥. 여기가 좀 편하지, 그래서 다 영어를 하니까.
여기도 영국 식민권이었나?
아니, 미국.
미국?
미국 군정. 아, 징글나게.
옛날에 영국 식민지였지.
그래? 징글나게 막히네. 아, 스페인. 스페인인가? 스페인 식민지인가? 아, 모르겠다.
아니, 영국 식민지였어.
스페인일걸?
스페인이었을 거야, 스페인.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
예, 예.
그 캄보디아인가 거기는 저거잖아. 영국 있잖아. 영국이 저기 해가지고 놓고 갔잖아.
음,
캄보디아는 프랑스.
프랑스인가? 프랑스? 응. 아, 걔네들이 몇 년 동안 그거 관광 그거.
그런 건?
그거 다 프랑스 사람들인 거야.
응. 캄보디아 갔다 왔어?
스페인. 아니요, 캄보디아는 안 가봤어요.
응, 응. 캄보디아 한번 가봐. 거기 볼 거 있어.
그거 지금, 그거 못 보지 않아요?
그 역사물.
캄보디아 그 뭐야, 그거.
아니야, 역사물은 들어가서 봐.
캄보디아 유명한 거 그거 뭐지?
저기, 거기 들어가서 보는데 옛날에 그 위에 꼭대기 거기만 부서진다고 못 들어가게 하더라.
아, 앙코르와트 지금.
응, 응, 응. 응, 응.
앙코르와트. 어. 나는 근데 그거 부서지기 전에 갔다 왔어.
응, 응, 응.
음.
20년 전에 갔다 왔으니까.
어우, 여행을 오래 다니셨네.
20년 전부터 시작을 했지. 그리고 괌은 그 전에 갔다 와고 친구가 있어서.
괌에 어떻게 친구가 있어? 신기하네.
응. 거기 잠깐 있었던 애가 있어. 걔도 한국으로 나왔지.
어, 아주 그냥 bumper to bumper에 아주 그냥. 이거 어떻게 여기서 수동으로 운전하나 몰라. 피곤하게.
장난이야.
아, 길 대박 막힌다, 여기.
한국 차는 한 대도 안 보이는구나.
내가 대만 가서 얼마나 운전들을 잘하는지 고개서 해도 되겠다고 그랬어. 운전들 기가 막히게 하더라.
왜 비싼 차가 안 보이지?
여기 거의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수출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서비스 네트워크랑 딜러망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다 깔기 힘들지. 차 별로 팔리지도 않는 동네에다가. 그리고 이런 동네는 도로가 안 좋으니까 frame body SUV 뭐 이런 게 잘 팔려요. 블랙핑크 노래 나온다 라디오에서.
아, 이게 블랙핑크 노래야?
어, 팝송 나오네, 팝송. 여기도 태국, 아, 여긴 태국애가 하나 있는 거지, 참.
씨, 가는 거야 마는 거야?
이 저기 큰 거는 태국이 더 큰 거 같아.
뭐가요?
여기 도시? 태국이 커, 여기가 커.
태국은 도시가 크다는 게 뭐,
아니 이제 시내에 그 이 저기 이 교통 이런 걸 보니까 방콕이 훨씬 큰 것 같아.
아, 아 방콕이, 그죠? 방콕이 훨씬 크죠.
그지?
그럼요.
어, 벌써 방콕은 좀 약간 시원한 시원하거든.
방콕은 잘 사는 나라예요.
방콕도 러시아워 때는 바빠서 그 공항에 들어가려면 한참 걸리니까 얘네들 또 한 30분 먼저 땡겨서 들어가려고 그러더라고. 우리 데려다 줄 때 보니까. 아니면 그 30분 안에 안 들어가면은 비행기를 못 타는데 맨날 그
이 핸드폰은 어디 거만 있으나?
여긴 핸드폰 다 있어요. 삼성 것도 있고 뭐.
어.
화웨이도 있고 아이폰 쓰는 사람들도 있고.
다 섞여 있어?
네.
응?
Pagkaraan ng 1.8 kilometro, manatili sa kaliwa patungong 102 Roxas EDSA Flyover, North.
가다가 못 가다가 보일 텐데. 아니, 지난 거 같기도 하고. 아얄라몰이 저 밑에 쪽에 하나 있나 저렇게? 저런 호텔들만 좋은 게 하나 뜬금없이 뿅뿅 있는 거지.
하야토
어떻게 알았어?
또 써있잖아.
아, 그래.
리뷰.
아, 길 막혀서 우리 평소에 가던 길 말고 하나 전에서 꺾어서 좀 올라가고. 원래 하얏트를 오른쪽에 두고 길을 쭉 가는데.
여기가 중심인가 보다.
나름
음. 여기 그냥 길에서 사는 사람들이고
쓰레기 뒤지고 있네 이 아저씨도. 뭐 하고 있는 거야?
뭐지?
쓰레기 뒤지는 거야. 버린 거.
저런 거지들 옆에 오니까 아저씨가 차 잘 잠겼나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잠그고.
음.
동네가 좀 구려.
일본 영상 아니야?
응. 응, 괜찮아?
저기 졸리비는 드라이브 스루를 건물 안으로 들어간다.
응.
Pagkaraan ng 300 metro, kumanan. Tapos kumanan.
음. 뭐야, 막 뭐 신호 없는 거 막 가는 거야 그냥?
<laughs> 신호가 있는데? 있는데 신호가 깜빡깜빡이 고장났나 봐.
아, 있어요? 아, 어?
마음대로 가는 거. 마음대로 가는 거.
음.
깜빡깜빡 지금.
거의 다 왔네. 여기도 차 돌리거든. 돌리고 나면 자기도 한 본길 나올 것 같다.
Kumanan sa San Juan. Tapos kumanan sa Roxas Boulevard East Service Road. Kumanan sa Roxas Boulevard East Service Road. Pagkaraan ng 100 metro, kumanan sa 190 Gil Puyat Avenue West. Kumanan sa 190 Gil Puyat Avenue West.
근데 이쪽 길로 들어가려던 사람들은 그냥 무대포로 들어가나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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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그런데.
그냥 그럴 거면 여기 아까 거기도 좌회전했으면 되는데.
Pagkaraan ng 700 metro, kumanan sa Atang de la Rama.
그건 안 되나 보지.
여권을 꺼내 두시오. 호텔.
아니, 지금 말고 지금 꺼내면 또 차에 놓고 갈 수 있으니까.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내려서 꺼내. 어,
내려서 꺼내셔야지.
어. 호텔 체크인할 때.
이쪽이 마닐라 베이 쪽인가? 왜 저게 보이지?
어? 웬샤 스파다, 웬샤 스파. 아, 맞다.
Pagkaraan ng 300 metro, kumanan.
자기 만약에 스파 불러온 거 애매하면 저 웬샤 스파 한번 가자.
Tapos manatili sa kanan.
나 옛날에 수민이랑 왔을 때 저기 갔거든.
좋았어?
다들 처음 보는 거야.
어, 아니 그냥 제대로 된 업체다 그냥.
신기하다.
아니 뭐 먹을 것도 좀 이상하게.
예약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가 생으로 하지 뭐 그냥.
Kumanan. Tapos manatili sa kanan patungong Atang de la
부르는 거 안 하고.
아, 안 할 거야?
Rama.
아, 뭐, 할까? 아이고.
Manatili sa kanan patungong Atang de la Rama.
멍멍이가 엄청 임신했어.
Pagkaraan ng 400 metro, kumaliwa sa Sofitel Philippine
안 할 거면 그럼 그냥 다 부르지 말고.
다 왔다.
Plaza Driveway.
저기 있어요.
응응, 저기 있다 소피텔. 그러니까 다 부르지 말고 다 같이 그냥 쇼핑몰 가서 다 같이 받을까 그냥.
어, 그래도 되고.
차라리.
아, 그러니까 복불복이라서 너무.
근데 어머니 할 일 없겠네 그럼. 응응 응응.
아빠가 받으래.
그래?
한번 받아보셔요.
아, 살살 하라고 하면 되지 뭐.
아니 살살 하라 그래 살살. 그냥 하는 둥 마는 둥 하라 그래.
뭐를?
응,
태국에서 받아보니까
아이, 싫어.
요 왼쪽에 있는 데가 뭐지?
거리는 가까운데, 응?
Seafood market이에요. 그 해산물 마켓.
응, 응, 슈퍼마켓.
응, 응,
이 거리는 가까운 거리야.
응. 먼 거는 한 8km.
응. 아까 거기서 뭐 아껴서 그렇지.
Kumaliwa sa Sofitel Philippine Plaza Driveway.
검사해 또 차.
저도 개하고 같이 검사한다.
검사. 뭐 걔가 뭐 얼마나 뭐 해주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여기 오니까 냄새가 다른데. 뭔 향내 나다.
근데 뭐 호텔에서 이런 걸 검사를 하나?
응.
들어가기 전에 해야지. 위험하니까.
여기는 총기가 있어서 들어가기 전에 다 검사를 해요.
아 근데 하는 둥 마는 둥이야. 제대로 하지도 않아. 그냥 하는 척만 하는 거야 그냥.
엄포 수준이야?
그것도 개도 있는데.
아니 걔가 뭐 냄새를 얼마나 맡겼어 그냥.
Drop lang, sir.
그거 그냥 하는 척만 하는 거야 그냥. 저 개는 그냥 아예 배고프다 그러겠지.
Nakarating ka na sa iyong destinasyon.
내리자.
여기 문 열려?
Thank you.
응, 내려.
일로 열어?
아니 뭐 몰라?
이쪽으로 가?
응.
자기 돈 주.
어, 줄 거야. 아니 계산은 카드로 되고 내가 팁만 줄 거야. 끝.